오늘은 2022년 4월 갑진월의 을목일간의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4월은 갑진월에 놓이면서 2022년 4월 5일 04시 19분 청명부터 5월 5일 21시 25분 입하전까지입니다. 즉 사주는 양력 음력이 아닌 24절기 중심입니다. 진토지장간의 초기 을목 9일, 중기 계수 3일, 본기 무토 20일, 월률 분야로 기운을 갖고 작용을 합니다. 을목이 을목을 만나면서 비견, 형제, 자매, 친구, 동료, 발명, 창작, 활동에 매우 뛰어난 신에 놓이면서 신강사주와 신약사주의 호불호가 갈리는 시기가 됩니다. 신약사주는 일반적으로 일간과 같은 기운인 비견이 도움이 되어서 유리한 기운으로 작용하여 성장, 긍정 변화, 확장을 하는 시기입니다. 신약사주는 또 다른 내가 운에서 들어와 신약하여 힘든 나에게 힘을 실어주니 협조자 귀인이 됩니다. 신약한 나의 의지가 되므로 생기가 나면서 자신감이 생기고 무슨 일이든 잘 할 것 같아서 새로운 무언가를 도모하려고 시작하려는 의욕이 발동하고 좋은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다만 활동적으로 잘 준비하고 움직여야 합니다. 운만 들어왔다고 가만히 있는 것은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형제, 자매, 친구, 동료로부터 내가 무슨 일을 도모할 때 힘이 되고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동기동성, 즉 같은 기운끼리 만나서 신강사주는 일반적으로 사주원국에 금, 수 기운이 많은 일간이 또 다른 나를 만났으니 과태한 형국이 되어 풍파가 발생하고 재성을 극하고 손재수, 즉 재물 손실이 발생을 합니다. 또한 재물을 놓고 다툼, 불화, 시비, 갈등이 발생하여 경쟁자와 다투는 일이 발생하면서 성취를 하려는 치열한 경쟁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즉 쟁제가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을목은 화초, 등나무로서 정원에서 추구하는 속성이 있는데 작은 공간에서 또 다른 을목이 들어와서 신강사주는 그 공간이 답답하여 뛰쳐나와서 혼자 사업을 하려는 독립, 분리 사업의 욕구가 생겨서 새로운 마음으로 사업을 시작하지만 사업에 실패하여 재물 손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신강한 여자 사주에서 비견은 또 다른 내가 생긴 현상으로 나의 남편의 처가 생긴 것이니까 남편의 첩 또는 애인이 됩니다. 남자는 아내 때문에 시비, 불화, 다툼이 생기고 여자는 남편의 첩, 애인의 문제로 마음고생을 하면서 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건강에도 안 좋은 시기가 됩니다. 육친해수를 보면 비겁은 재성을 극하기 때문에 비겁이 강하다면 재성이 깨집니다. 부친에게 탈이 생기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겁이 왕할 때는 본인이 잠시 부모님과 떨어져 지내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강사주는 전반적으로 금전행위, 문서행위가 불리합니다. 즉 사업, 연애, 투자가 불리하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잘못된 계약으로 인하여 손재수가 발생하는 시기가 될 수가 있고요. 이런 시기일 때는 성급한 마음과 행동은 금물입니다. 조금만 기다릴 것을 추천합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동업, 투자, 계약을 단기적 안목으로 추진하면 더 불리해집니다. 가능한 갑진월에는 추천하지 않지만 불가피하게 시작하는 경우에 장기적 미래를 중점으로 투자를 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 부득이하게 문서 계약을 한다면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미래를 위해 준비를 해야 하는 문서가 돼야 할 것입니다. 너무 안 좋다고 계속 부정 생각만 하면 더 힘들어지므로 일석이조라는 생각으로 본명성 길안방에 가서 새벽 기도를 하면서 긍정 생각을 되새기면서 100%는 아니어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주어도 버티고 이겨내야 합니다. 아무런 대책 없이 사직서를 던지고 그만두면 진퇴양난의 형국으로 치닫기 때문에 신중해야 합니다. 다만 신강사주에서도 사주원국이 식상재성으로 흐르는 사주, 사주원국의 관성으로 비겁을 컨트롤할 수 있는 사주, 예를 들어서 내가 신강한데 비겁이 오면 단체가 커져서 통제할 비겁이 많아지기 때문에 신강한 내가 할 일이 많아지고 공헌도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 비겁운이 좋게 작용을 합니다. 을목일간의 음양적 특징은 음, 오행적 관점은 목, 물상적 관점은 화초목으로 십신적 관점에서 겁재 행동을 하고 정지의 마음을 가지고 있고 기본적으로 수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을목은 그 자체가 적응력이고 생존력이죠. 물상적 비유로 괜히 화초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닙니다. 화초는 뿌리만 있으면 어떻게든 살아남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을목 기운이 너무 강할 때는 금으로 통제하고 컨트롤해야 합니다. 사주 원국에 나를 극하는 오행 금이 있으면 관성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나를 통제하지만 뿌리, 통근, 지장간에 내장된 천간이 투간하여 기세가 강한 것을 말하죠. 이러한 뿌리를 두고 있으면 충분히 관성인 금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을목이 계수를 만나면 타고난 자질을 개발하는 것이 되면서 사주 원국에 반드시 병화가 있어서 수생목, 목생화가 잘 되면서 변화무쌍한 현대사회 속에서 을목일간 나의 쓰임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을목일간의 병화가 없는 경우에 10중 8구는 제 역할을 원활하게 못하여 평범하게 그림자처럼 물건처럼 쓰여지는 형국이 되고 맙니다. 사주원국의 수가 태과한 사주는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을목은 계수만으로도 충분히 진월에 잘 자라는 화초인데 임수, 지하수가 사주원국에 있어 왕한데 또 계수가 들어오는 사주팔자는 태과하여 불리한 시기가 됩니다. 자연질서로 을목일간은 병화로 자식을 삼고 계수를 이용하여 자신의 존재와 쓰임새를 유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을목이 병화로 자식을 낳으면 생물학적으로 내 자식이 되는데 계수가 있어야 어머니로서 부모 자식의 육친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병화가 없다면 쓰임새가 생물학적인 자식은 있지만 대리부모와 같은 형국이 되고 계수조차도 없다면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그림자처럼 사회가 정한 기준을 따를 수밖에 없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을목의 성격은 주목받기를 좋아하며 병화가 있다면 관심 속에 성장하고 살아갑니다. 이러한 소중한 병화가 없다는 것은 허수아비처럼 취급을 받는 신세가 되니 육친관계에서도 소외감 속에 살아가는 팔자가 됩니다. 반대로 비범하고 귀한 팔자로 살아가려면 계수가 있어야 하는데 이 또한 자연질서 속에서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냉정한 현실이 되죠. 세상에 경쟁력과 실력이 있는 능력자가 되기 위하여 반드시 계수가 있어야 독창성, 개성, 특별성, 차별성을 발휘하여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을목이 계수를 만나면 편인, 계모, 정모의 자매인 이모가 나를 양육한다 하여 양친의 신에 놓여서 문서, 자격증 취득에 유리한 시기가 됩니다. 특히 청한 사주, 맑은 사주는 명예운도 길한 시기이며 취업준비생은 취업운이 상승하여 합격운이 발생합니다. 편인은 고독, 신비 및 공허를 상징하여 세속에 잘 어울리지 못하고 고독을 느끼면서 항상 홀로 큰 꿈을 키우는 성향을 보이죠. 또한 비현실적인 독특한 아이디어를 잘 구상하고 현대사회에서 요구함으로 때가 되면 인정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사주원국의 인성이 과하게 많은 경우, 즉 3개 이상 있고 편인도식, 이성의 본능을 제어하여 내 이익은 안 챙기고 남만 신경 써서 식신이 위태로워지는 경우를 말하죠. 이러한 것이 강하지가 않다면 직장인은 실적을 올려 승진을 하고 취업준비생과 학생은 입시나 각종 시험에서 합격하는 좋은 기회가 옵니다. 수생목으로 편인의 기운이 강해져서 인수가 좋은 역할을 하는 경우 윗사람, 부모님, 직장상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생각을 대표하는 편인은 현대에서 장점이 더 부각되는 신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본인만의 특출난 아이디어가 중요시되고 인정을 받는 문화로 구축이 되어 안정을 추구하는 공공기관, 공무원보다는 개성을 발휘할 수 있는 소규모 그룹, 전문직 프리랜서에 잘 어울립니다. 대표적인 것이 연예인이 최고 직업 중 하나가 되었고 누구나 본인의 개성을 뽐내면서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시대로 이미 변했기 때문입니다.
을목계수와 병화가 사주원국에 있으면 수생목, 목생화로 작용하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좋은 시기가 됩니다. 을목일간이 무토를 만나면 정재로 남편 사주에서 처와 재물이고 여자 사주에서는 남편을 생하는 신, 재물을 의미합니다. 을목이 뿌리를 견실하게 내릴 수 있어 꾸준히 들어오는 고정적인 수입을 갈망합니다. 현금 흐름의 숨통이 어느 정도 트이는 시기가 됩니다. 나무는 병화의 태양빛을 잘 받아야 성장을 하죠. 매일 병화를 만나서 태양빛을 취하고 견실하게 잘 성장을 해야 합니다. 을목은 절실하게 태양이 필요한 형국이 됩니다. 사주원국에 병화가 있으면 식상이 되어 을목이 잘 성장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 구성되어 재물 성취를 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발동이 됩니다. 식상생재라면 특정 기간뿐만 아니라 일생을 통하여 금전 인연이 두텁기 때문에 재물의 부족함이 없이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사주 구성이 됩니다. 그러나 대운이 흉하거나 재성이 공망이면 현세에 인연이 없는 형국으로 화하여 재물이 오래가지 못하고 흩어집니다. 식상과 재성은 서로 간에 불가분의 관계로 작용하기 때문에 식상이 없어 햇빛을 취하지 못하면 을목의 꽃과 열매가 작고 맛도 제대로 나지 않는 불리한 형상이 됩니다. 남명에게 정재는 정처가 되므로 능력 있는 처를 만나 가정을 꾸리고 싶은 욕망이 발동하고 여성을 만나도 경제력을 우선순위로 두는 성향이 강해집니다. 부인이 경제활동을 하여 가정살림의 보탬이 되고 밖에서 경제활동을 하는 일과 함께 건강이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사주원국에 재성이 많으면 재대신약하여 배우자가 주도적으로 가정을 꾸리고 재물이 내 것으로 성취하는 것이 어렵고 결국 남 좋은 일만 시켜 재물로 인하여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느껴서 건강을 잃기 쉽고 침체기로 빠져들어서 허우적거리기 쉬운 형국이 되니 지나치게 허황된 꿈은 이 시기에 일찌감치 포기해야 재기가 가능합니다. 신강사주는 부부 불화가 잦아지고 심해지면 이별수가 발동하여 이혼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을목일간은 내가 가만히 있어도 주변에서 나를 자꾸 자극을 하여서 주변인들과 불화 다툼 갈등을 겪거나 누군가의 배신으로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배신, 모함을 매사에 조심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형제 또는 동료와 금전 문제로 다툼과 소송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배우자와도 불화 다툼이 잦아지는 심리적인 고통은 감수해야 합니다. 신약사주는 주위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대신 겁재는 균형이 잡힌 사주가 되어야 유리한 시기가 됩니다.
남명은 이성도 포함하면서 경제활동으로 써먹고 활용하면서 재물을 취득합니다. 시장경제활동 무대가 펼쳐져서 자신의 재능, 기술, 경험 등을 활용하여 좋은 성과를 거두면서 안정적인 재물을 성취하는 현금 흐름에 숨통이 트이는 시기가 됩니다. 그러나 대운이 나쁘거나 재성이 공망에 놓이면 그 재물은 오래가지 못하고 빠져나갑니다. 총평을 하겠습니다. 을목일간은 갑진월에는 일간이 관대에 놓여서 인묘진 중 진, 즉 봄의 끝자락이지만 진월이 묘목 대신 봄의 정점처럼 꽃을 비롯하여 모든 나무에 꽃이 만발하는 진월이 되면서 귀함은 다소 떨어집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목화통명으로 오행의 목과 화의 상호관계가 조화되고 중화되어 있는 것을 의미하는 시기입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을목일간이 적당한 토기운과 수기운을 갖고 대운에서 병화를 만났다면 앞길은 탄탄대로가 되며 긍정적인 기운이 상승하는 시기가 됩니다. 을목일간은 4월 갑진월에 관대지에 놓이면서 비견이 식상을 생하는 사주원국을 갖고 있거나 춘분 3월 21일경부터 9월 23일경에 태어난 사주 또는 관성이 비겁을 통제할 수 있는 사주 원국 구조를 가지고 있다면, 즉 상기 세 가지를 충족하는 신강사주는 괜찮은 시기가 됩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